여기 이 배율 또?
나 먹었어. 이렇게 총알이 이상하게 나와.
다음 마을로 이동.
여기 뚝이.
오케이.
너 진통제나 드링크 몇 개 있어? 음,
진통제는 한 개, 드링크 한 개.
내가 좀 줄게.
응. Thank you. 블리투, 블리투.
너 구상 같은 거 없냐?
구상은 없어. 아예 영.
어.
다음 마을로 이동.
어?
다음 마을로 이동. 찍, 찍.
음, 여기 가보자.
Thank you. 가는 동안에, 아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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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야.
어, 돌소리가
나 맵보다 <laughs> 지금 수, 맵보다 존나 깜짝 놀랐네.
이거 마주친 줄 알았어, 애들?
어, 갑자기 피다니.
저 보급, 보급, 근데 이동경로에 보급 어떻게, 너 노려봐.
노려보자. <laughs> 아, 너무 많네.
이거 탈래, 덕이?
어? 여기 차가 있다는 것은
어, 여기 차 뭐야, 이거. 너무 어색한데, 저거? 어, 가까운 데서 또 있어.
백육십오, 백칠십에서 총소리.
근데 일단 보급 저기 앞에 보여.
저기 있다. 우선은 누가 왔나 확인해야 돼, 멈추. 어, 차 소리! 버기 소리.
안 먹었어.
먹어, 먹어.
어, 내가 먹었어. 애떡이야.
오케이, 먹어.
다 먹었어.
값세.
아, 왔어, 왔어, 왔어.
뭐야?
또, 또, 또.
백구십.
안 돼. 아, 나 죽어, 저기.
응?
태워가야 돼. 나 떨어졌어.
야, 뭐야, <laughs> 뭐야?
아, 에이유지야, 쟤.
안 돼.
저기.
애더비 이럴 순 없어.
안 돼. 저기. 연마. 아, 혹시 모르니까 애떡 떨궈 놓게. 그래도 돌 뒤에서 뒤졌어, 뒤져도.
안 돼, 내 타이어.
아, 바퀴 터뜨린다.
저 바로 온다. 빨리 치료하고 차 바로 타.
잠깐만, 나 의키, 의키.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
안 돼! 야, 이 개! <laughs> 야, 먼저 가라며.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애떡은 어떡해.
나 죽어!
애떡.
야, 나 구, 야, 왼쪽, 왼쪽, 매니, 왼쪽, 매니, 왼쪽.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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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기절.
그치?
킬. 길리 킬.
오케이.
와봐. 와봐. 노배우를 또 보여준다.
하나는 저 나무에 있나? 어딨지?
응. 나무 뒤에.
기다려봐. 야, 너 진통제 드링크 먹어, 우선.
너
나 뒤진 줄 알았다. 나 기절했으면 진짜 이거 승산 없었다, 진짜. 오케이, 난 준비 완료. 내가 각 좁힐게.
내가
저 어디 있는 거지?
몰라. 전혀 모르겠어, 나 솔직히.
아, 저 있다.
야, 저기 있다. 아, 이거 매그넘 배율 없이 쓰는 거 너무 아쉬워. 아까. 킬.
어, 나이스. 어그로 꾸역 지렸구요.
야, 여기 길리 있어, 얘. 길리랑 에이유지야. 나 길리 먹었고.
아, 진짜?
어.
이 시체 어디지?
에이케이 버리고, 에이유지.
아니,
에이유지 근데 탄 뭐 쓰냐?
몰라?
오 탄 쓰네? 얘 다섯 발밖에 없는데?
얘는 총알도 없는데? 야, 너 구상 없지?
구상 없어.
내가 좀 줄게.
아, 뭐야, 발소리 너야?
너 어딨어? 아, 너 이거 있구나.
나 바로 옆에 있잖아.
어, 보이지가 않아. 씨.
길리, 길리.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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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야, 근데 오 탄 쓰냐, 너? 거기? 혹시?
어.
나 오 탄 좀 주라.
야, 나 사십이.
아, 그냥 에이유지를, 야, 그냥 이걸 네가 써, 그냥. 내가 이거 풀 파츠거든?
그래?
저기, 어디가?
응. 너 구상 안 먹길래.
이거 뭐, 이거 네가 써. 이거 쓰고, 네가 쓰던 거 나 줘.
알겠어.
아, 아, 네가 쓰던 거란다. 이거 그냥 먹고, 네 써. 나 아까 저기 버린 내 에이케이 다시 가져올게.
알겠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아, 근데 <laughs> 열다섯 발밖에 없네. 아, 빨리 어디론가 가야 되겠어. 이거 차가 다 피가 없어서 우리 뛰어야 돼.
야, 야, 도트 줘, 도트.
어?
도트 남는 거 있어?
도트?
어.
어. 그냥 이, 내가 이배를 쓰- 내가 이배를 쓰고 네 레도 써라.
거기에 배율 달려있잖아. 어, 어, 오케이. Let's get it. 야, 너 대탄 있지, 거기에.
응? 나 지금 쓰고 있, 어.
대탄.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럼 됐어. 야, 차 안 타? 저, 아작났니, 혹시?
안, 안, 어, 아작났어. 안 돼. 저 두 개, 두 개 다 피가 없어, 아예.
아, 두 개 다?
응.
알았어. 어.
저쪽, 저쪽 집 가볼까?
<laughs> 어디?
여기?
바로 왼쪽 저거? 이거?
어.
우리 앞에 있는 거? 오케이.
왜냐면 우리 싸움 났으면은 분명히 여기서 쌌었을 텐데. 여기서, 여기서 싼 거는 조용했단 말이야.
근데 쟤네, 에이유지랑 길리는 어디서 먹고 온 거야, 이 자식들. 아, 이거 사 배율이면 진짜 애답으로 다 조지지. 우와.
응? 욕심이 화, <laughs>
이거 에이유지 다 아, 바로 앞에. 씨. 이거 에이유지의 소음기야, 너기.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홀로그램 있다. 나이스, 칠 탄. 야, 너 칠 탄 쓰지?
칠탄 내가 써.
일로와.
어, 칠탄 내가 써. 야, 저 보급 어떻게 할 건데?
뭐를.
보급. 바로 코앞이야.
야, 빨리 칠 탄 써. 빨리 와서.
응. 알았어, 그건 알겠는데.
뭐 얼마나 바로 앞인데. 일 층에 있다, 일 층.
그냥, 어, 그냥, 그냥, 코앞이야.
야, 근데 오 탄? 오 탄도 없는데, 아.
여기 거의 다 내려왔어.
야, 너 대탄 필요해?
어, 가지고 와줘.
응. 너 보정기, 그리고 에스알.
Thank you. 아, 오, 개꿀. 이건 진짜 내 리얼 개꿀이다, 이건. 너무 좋았어. 떨어졌다. 저거 벌써. 그거. 어.
오케이, 오 탄 삼십 발.
먹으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일단 몇, 열아홉 발 남았어.
니 뭐 경찰 조끼나 이런 거 다 이- 그냥 그래.
먹었어, 먹었어. 어. 피가 딸긴 했는데.
자기장 바뀌다 지금.
응. 근데 저기 보급이 방향에 떨어졌거든?
음, 음.
여기 떨어졌어.
이 방향?
여기. 내가 찍은데, 맵에. 저기 떨어졌는데, 저기서 일로 이렇게 들 거란 말이야.
아, 진짜?
보급 먹. 저기 분명히 누가 먹었을 거야. 여기, 여기로 들어가는 중.
근데 우리 어차피 자기장 안으로 가야 되잖아.
음.
가야 돼. 응.
쟤네가 이동할 거거든.
왼쪽으로 한번 노려보자. 왼, 왼쪽으로 가볼게.
글로 간다고?
음,
알았어.
음.
오른쪽으로 가, 갈까, 그냥? 건물들이 근데 있어.
나무, 어,
왼쪽은, 왼쪽으로는 건물은 없고, 라 좀 뚫고 가긴 쉬운데, 오른쪽으로는 건물이 있어.
음.
도로도 지나야 되고. 어떻게 할래?
내가 볼 때는 왼쪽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멀긴 해도,
어, 오케이. 왼쪽으로 갑시다, 그러면.
어,
왼쪽 라인 타자, 이거. 최대한 언덕 높은 데서.
차 소리. 아, 간다. 저기, S.
어, 저 앞에 있다.
응, 가네. 간다.
나 매그넘 쏠까?
아니야, 아니야. 괜히 위치 발각.
오케이, 안 쐈어.
선회한다. 왼쪽으로 쟤네. 총소리 듣고. 저 집에 그 있다는, 있다는 증거.
응.
집에 있다. 집에 움직임 포착. 저쪽 오른쪽. 이백육십 방향.
오른쪽 집.
음,
오케이, 확인. 오, 왜 나한테 날아오는데, 그냥?
음, 저쪽 집 쪽에서 쏘고 있어. 어, 저쪽 이백이십 방향 있다.
이백십오 방향에 한 명.
야, 이거 고인물, 고인물 점프 어떻게 해?
그거 없어졌어. 삭제했어.
아, 점프 뛰면서 엎드리는 거 있잖아.
점프 뛰면서 엎드리는 거?
어, 지금 새로, 새로 발견된 고인물 점프.
그거 삭제했어.
아, 삭제했어?
다시. 어, 유튜브에 떴어. 여기 앞에 두 명 있었거든?
응. 저기 아까 그 이동하던 차에 어디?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어, 차, 차에 대. 저, 저기 앞에. 어, 뭐야. 차 소리, 차 소리 뭐야.
뒤에 보여. 내 바로 앞.
왜 이쪽으로 와, 이 개놈들아.
그냥 지나갔어. 나 안 쐈거든?
어. 어, 쏘지 마.
어, 저 앞에 봤어. 나 봤어? 쏴?
봤다고?
쏴 돼?
어, 쏴?
나 안 죽어, 씨. 기절.
나이스.
기절시켰어.
그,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 어, 야, 자기장.
야, 정리 빨리 해야 되는데, 저거. 아씨. 난 데서
야, 불, 내가 불 붙였거든? 기다려봐.
어.
야, 쟤 죽었어! <laughs> 죽었어!
어, 나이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나 죽는다.
빨리 와, 빨리.
죽는다, 제발. 하!
야, 빨리 구상 먹어, 빨리 구상 먹어.
그래서,
야, 팔 배요, 빨리.
알아, 알아. 나도, 나도. 대, 대탄도 있어. 아, 대탄은 필요 없구나, 이건 사실.
응.
애답은 대탄이 필요 없네. 그러고 보니까. 데킥이 필요 없지만, 그래도 없는 거보다 낫다.
진통제 하나 먹어야지.
어, 먹어, 먹어.
수탄이랑, 고추.
어, 야, 오탄 필요 없지, 나 참.
차 소리.
또 차 소리네. 저기.
멈췄다, 멈췄다, 멈췄다.
쏴?
어, 쏴.
바로 앞에 있어. 기절. 킬. 다 죽였어.
나이스.
<laughs>
<laughs> 어쩌다 굴러온 떡이 오요.
아, 와서 막 대줘.
어쩌다 굴러온 떡이요.
아, 보정기 에이케이 개 좋다, 진짜.
이게 치크 패드.
구라안치고. 오, 치크 패드도 있어. 나 이제 풀템이야, 독이.
음.
람뚝, 람뚝에 람뚝이네.
이제, 이제 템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풀템이야, 이제.
어, 지금 이제 사 주, 사주 경계, 사주 경계 해야 돼.
카구팔 있어, 독이. 에이유지도 있는데? A, 에이유지 있어, 얘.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너, 아, 너,
어, 이제 엠포 있으니까.
팔 배율 쓸까, 사 배율 쓸까? 둘 다 쓰자. 둘 다 들고 있어.
이제 좁아졌으니까 사 배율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아, 맞네. 이게 말이 맞네.
시탄 다 떨궜지.
왼쪽 조심해야 된다. 자기장 좁혀진다.
어. 그러네. 너 애답이 큰일 해줘야 되네.
엎드려, 엎, 엎드려 있는 거 조심.
먹을 수 있을 만큼 다 가져왔어.
삼백, 삼백오 방향에서 소음기 소리. 어우, shit, holy shit.
이거 왼쪽으로 붙자, 너도.
음.
좀 최대한 좁은 곳으로.
아, 저쪽 집에 있는 새끼들 꿀이네.
와, 정말. 야, 너 지금 구상 몇 개 있어? 나 지금 열한 개 있거든?
야, 나 세 개 있어. 세 개면 충분해.
알았어, 다 줄게.
어차피 그거 다 쓰지도 못하고 뒤질걸?
네, 네 개 떨궈놨어, 여기.
혹시 모르니까 두 개만 먹어야지.
먹었어?
아, 먹었어. 소음기, 삼백십 방향 소음기 소리. 사십 초 남았다.
지금 사십 초 남았는데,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이거 드링크 빨아야 돼.
어디까지 기다? 난 풀이야, 지금. 다 빨아놨어.
오케이. 갈 수, 기어 있, 길 수 있을 때까지 길고.
여기가 바로 앞에 차 있어, 저기.
차 있어?
레토나. 여기 젠 같은데?
아, 진짜?
느낌이? 바퀴 터져 있는데?
야, 앞에 여기 있다. 이백십 방향.
예.
이백십 방향.
어, 있네? 내가 죽일까?
내가 죽일게.
어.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야, 뛰자, 뛰자.
바로 죽었어.
시, 시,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뛰어. Let's get it.
고고고고.
아, 나한테 날아온다.
아니야, 아니야.
스텝.
그래도 자기장 안으로 가야 돼.
알아, 알아. Fuck this.
아, 여기 위치 극혐이네.
쟤네도 지금 급해. 쟤네도 지금 뛰어들어와야 되거든.
어, 야, 저 집에서 내 하나 내려온다?
야, 뒤에도 있어, 저기. 뒤에도 있다고.
어, 오케이. 아, 아. 아.
아, 양각이야. 아, 개씨. 나 죽었어. 아, 양각 극혐. 씨, 왼쪽으로 도는 거 판단 개구렸어, 진짜.
아, 야, 쏘지 마, 이 개놈들아.
양각이야, 양각. 너 죽어, 이제. 한쪽 빨리 돌파해야 되는데, 아.
안 돼!
아, 다섯 명 남았어, 저기.
좋아, 에이유지를 써, 에이유지를.
어, 나 아, 양각이로 어쩔 수가 없어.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아, 개재밌었어, 근데.